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삼 장 십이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팔십사 쪽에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모세가 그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의 애굽인의 손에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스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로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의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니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오늘은 출애굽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난 이월 말에 창세기를 마쳤는데 사순절 그리고 가정의 달 오월 그리고 성령 강림 주일로 인해서 바로 출애굽기를 살펴보지 못했습니다. 오늘 출애굽기를 다시 한번 살펴봄으로 성경을 순서대로 계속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출애굽기가 어떤 책인지는 저와 여러분이 잘 아시리라 믿는데 제가 간단한 영상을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먼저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네. 어떤 맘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그가 널 구원하시리. 그가 널 이끄시리라. 그가 널 사용하시리. 그가 너를 인도하시리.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우리 애니메이션 영화 이집트의 왕자에서 이렇게 발췌를 하였습니다. 출애굽이 어떤 뜻이었고 그 일을 누가 이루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좋은 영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출애굽기는 말 그대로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온다라고 하는 이름으로 책 이름을 지었습니다. 출애굽기는 사십 장으로 되어 있는데 크게 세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하나님의 계명을 주시는 내용입니다. 영상 마지막 부분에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왼쪽에 그 두 돌판을 들고 나오는 이야기가 바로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 두 번째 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 이야기입니다. 출애굽기 마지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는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그 이유를 나중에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첫 번째 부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떠나오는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을 떠나야 했을까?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계속 머무르지 않고 애굽을 떠나야 했을까? 애굽 땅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애굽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흉년을 피하기 위하여 잠시 피난을 갔던, 머물렀던 곳이지 영원히 거주해야 할 땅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애굽 땅을 선물로 주신 게 아닙니다. 애굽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은 애굽 땅이 아니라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 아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그래서 애굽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어디서든지 다 계시는데 애굽 땅에도 하나님이 계실 것 아니냐. 그런데 굳이 애굽 땅을 떠나야만 하느냐. 하나님이 그곳에서도 계신다면 그냥 애굽 땅에 머물러도 되는데 굳이 그곳을 떠나면 안 되는가? 안 됩니다.
여러분, 애굽 땅에 머물면 안 됩니다. 그게 사실이라면 왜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서 잘 살고 있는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너는 너의 본토와 친척과 아버지 집을 따라서 내가 너에게 가라고 하는 그 땅을 향해 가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을까요? 왜 갈대아 우르를 떠나야 한다고 말씀하셨을까요? 애굽 땅과 마찬가지도 갈대아 우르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애굽 땅을 떠나야 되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교회를 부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무교회주의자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을 믿어요. 그런데 교회는 부정합니다. 왜요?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굳이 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릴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냥 자기가 있는 그곳에서 얼마든지 하나님이 그곳에서도 계시기 때문에 굳이 교회에 모여서 예배할 필요 없이 그곳에서 얼마든지 예배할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맞죠? 물론 맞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서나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주일, 주의 일을 하다가 감옥에 갇혔던 우리 주기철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과 같은 믿음의 선조들, 감옥에 갇혔기 때문에 주일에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감옥에서 예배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오늘도 기독교를 박해하는 수많은 이슬람 국가에서는 성도들이 교회에서 예배를 못 드려요. 숨어서 몰래 자기 집 은밀한 곳에서 예배를 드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교회가 아니더라도 감옥이나 자기 집 그리고 어디서든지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런 경우는 굉장히 특별한 경우입니다. 초대교회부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성도들은 주일마다 특정한 곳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것을 우리는 교회라고 불러요. 그리고 구약 성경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마다 성전에 와서 나를 만나라, 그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선택하신 곳이고요, 특별히 하나님이 친히 세우신 곳입니다. 다른 곳에서 얼마든지 예배드릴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지정하신 그곳에, 그 교회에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는 이 년 반 동안 코로나라고 하는 사상 처음에 그런 굉장한 일을 만나서 우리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특별한 일인 거예요. 아주 특별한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영상으로 예배를 드렸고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부득이하게 영상으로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온전한 예배가 아닙니다. 예배이긴 하지만 그건 특별한 경우에 해당하는 예배입니다. 이제는 함께 하나님께서 모여서 예배하라고 하셨던 이 교회에 모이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요? 이 교회는 하나님께서 주의 사자들이, 주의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이곳에서 예배하고 이곳에서 교제하고 이곳에서 기도하고 이곳에서 은혜를 나누라고 하나님이 친히 백칠 년 전에 바로 이곳에 세웠던 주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애굽 땅도 물론 하나님께서 지으신 땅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가서 그곳에서 예배드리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예배해야 하는 백성이기에 그, 그들은 애굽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이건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백성이기 때문에 애굽을 떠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을 향해 가야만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사백 년을 살았어요. 제가 제주도 온 지 거의 삼십 년이 되는데 제주 친구들이 아직도 저를 육지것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내가, 야, 내가 내 인생의 삼십 년을, 내 인생의 반을 제주에 살았는데 육지것이라고 하는 말이 되냐, 제주 것이라고 해라 그랬더니 웃으면서, 야, 최소한 삼 대는 살아야 제주 것이지, 그런 이야기를 해요. 웃으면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사백 년을 애굽에서 살았어요. 어떤 분이 제주에 이사 와서 사백 년을 제주에서 살았다면 그 사람 제주 사람입니까? 육지 사람입니까? 제주 사람이죠. 여러분, 그런 사백 년 동안 살았던 그 땅을 떠나기가 쉽습니까? 쉽지 않아요. 삶의 모든 기반들이 거기에 다 있는데 그 모든 것들을 버리고 떠나는 게 쉽습니까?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백 년 동안 살았던, 그래서 정들었던 그 땅 애굽에 애착을 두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 애굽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셨던 가나안 땅을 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 땅에 머무는 사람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애굽 땅을 떠나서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래서 신앙은요, 애굽을 떠나는 것에부터 시작합니다. 애굽에 계속 머무르는 것은 신앙이 아니에요. 애굽에 계속 머무르려고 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의 시작은 애굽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곳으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저를 비롯한 여기 계신 성도들은 이미 애굽을 떠난 사람들입니다. 우리들의 목표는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명하신 그 약속하신 곳을 향해서 오늘도 나아가야만 하는 겁니다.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어려워도, 우리가 고난당해도, 우리가 힘들고 지치고 낙심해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애굽 땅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그곳으로 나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다시 돌아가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 하나님 뜻 아니에요. 그래서 책 이름이 출애굽이에요. 애굽을 떠나라. 책 이름이 왜 그렇게 정해졌는지를 우리는 보셔야 되는데 바로 출애굽이 신앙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는 성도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만나를 준비해 주셨고 메추라기를 준비해 주셨고 반석 위에서 흐르는 생수도 준비해 주셨습니다. 애굽을 떠날 때 필요한 모든 것 이미 하나님이 다 예비해 두셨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애굽을 떠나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는 성도들에게 구름기둥, 불기둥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여러분, 구름기둥, 불기둥이 왜 필요합니까? 광야의 모든 위협과 어려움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기 위함입니다. 이처럼 사백 년 동안 살아서 정들었던 그 애착을 가졌던 애굽을 떠난다는 성도들을 위하여 하나님은 이미 가장 좋은 것을 우리를 위하여 준비해 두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살펴보게 되겠지만 사탄은 저와 여러분을 애굽에서 떠나지 못하도록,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약속하신 곳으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오늘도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을 유혹하고 저와 여러분에게 발에 올무를 채우고 착고를 채워 떠나지 마라, 그곳에 머물라고 오늘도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유혹에 넘어가지 마시고 이런 사탄의 유혹을 물리치고 담대하게 애굽을 떠나서 하나님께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입니다. 출애굽 맞이하여서 오늘 가장 기본적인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해야 하는 백성이기에 애굽이 아닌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셨던 그 땅을 향해 나아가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애굽을 떠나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그 땅을 향해 나아가는 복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과 늘 함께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하는 민족으로 저희들을 불러 주시옵고 그러기에 예배하게 예배 드려야 하기에 우리는 애굽 땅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애굽 땅을 떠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야 하는 사람임을 다시 한번 깨닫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애굽에 머무는 사람이 하나님 백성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 애굽을 떠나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그곳을 향해 나아가는 그분이 바로 하나님 백성인 줄로 믿고, 우리들은 이미 애굽을 떠나 하나님 나라를 향해 걸어가고 있는 주님의 백성입니다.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끝까지 앞을 향해 주님께서 가라고 명하신 그곳을 향해 달려나가는 믿음의 사람들, 복 있는 성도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